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쭝교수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장도요. 요즘에 뭐 뉴스나 재료가 약하지만 이 미국 증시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새롭고 좀 신선한 재료들이 없다 보니까 개별주 순환매가 좀 빠르게 도는 듯 할 것 같고요. 불금이니만큼 여러분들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태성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무엇보다 여러분들 도움될 수 있는 정보뿐만 아니라 이 6월 마지막인데요. 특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태성 주가의 흐름은 바닥을 충분히 다진 이후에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한 가운데도 여전히 활발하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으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자, 6월 26일 날 고점을 찍고 잠시 조정 기간에 들어섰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전일 대비 마이너스 한 9% 정도 하락한 가운데 현재 거래 중에 있지만, 지금 여러분 분명히 중요한 것보다 아름다운 조정입니다. 자, 이 조정이 끝나고 난 동시에 다시 주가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뭐든지 여러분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주가가 오른다는 얘기는요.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복합동박, 그리고 바로 또 글라스 신소재 사업에 지금 집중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 PCB 습식 장비 기술력이 발판이 되면서 앞으로 이제 3분기 또 4분기 가는 동안에 충분히 테스트 라인 진입 목표로 삼고 있고요. 단순히 지금 주가에만 국한된 화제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2차전지 소재 부품 시장에서 이 복합 동박이라는 여러분 이 단어가 굉장히 이슈가 될 거란 얘기죠. 한마디로 핫 이슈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두 달 만에 4배가 올랐거든요. 그만큼 지금 위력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시장에서는요, 복합 동박을 좀 보면서 충분히 기존의 동박 공급 체계를 뒤엎을 수 있는 하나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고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 하루에 평균 수백만 주에서 최대 수천만 주까지도 폭증한 거래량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 이게요, 실제 수주로까지 이어지게 된다면 한 번 더 큰 모멘텀을 안고 주가는 더 크게 갈 것으로 보여져요. 지금 이 구간을 여러분 잘 끌고 오신 분들 미리 좀 축하드리고요. 다음 주 보세요. 다음 주는 어느새 7월 1일로 접어듭니다. 이때에 여러분 주가 흐름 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랄 정도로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지금은 잠시 투경으로 인해서 여러분 조정 중일 뿐이지 지금 워낙 주포 세력들이 핸들링을 잘하기 때문에 자, 잘 피해가면서 더 주가는 끌어올릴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결국에는요, 이 유리기판도 하반기 테마가 분명하고 여기 플러스 알파 지금 2차전지 복합 동박 충분히 현재 시점 이 가격대에서 얼마까지요? 5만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요. 저는 그래서 이 공장 설비도 그렇고 우리 사주 매각한 돈이 자금이 있단 말이에요. 최소 2주 이상 걸린다고 하니까 이제 6월 말이나 7월 사이에 결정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상 여러분 그동안 이슈가 됐었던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도 이 PCB 이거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엄청나게 갔잖아요, 여러분. 특별한 거 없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지금 태성은요, 이 PCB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거고 여기에 복합동박이라든지 유리기판까지 한마디로 테마가 될 수 있고 큰 장세를 이끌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핫한 모멘텀들이, 재료들이 건재하다. 이제 시작도 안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신 부분에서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신다면 올해 농사 태성 한 종목으로 충분히 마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태성이라는 종목이 결국에 올해 안에 자 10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 좀 보고 있거든요. 이런 복합동박 계양건, 건바이건으로 진짜 하나씩 터져만 준다면 여러분 사실 그동안 매출도 지금 한 2천억 정도 따지면 영업이익이 얼마까지 갈까요? 아까 나온 기사 보니까 이 태성 관계자가요, 이 복합동박 동도금 설비가 연간 2천억까지 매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괜히 올라간 이유가 아니라는 거, 지금 여러분 조정만 보시고 괜한 마음에 매도하지 마시고 지금 매도 타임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물량을 잘 간소하실 타이밍이라는 거죠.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태성은요, 자사주 블록딜 할인율도 몇 퍼센트예요? 3%대입니다. 보통은요 한 5에서 10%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3% 할인율로 따지면 정말로 코스피 상장 대기업에 적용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앞으로 보세요. 시장 평가에 따라서 매각 조건도 잘 나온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신사업으로 될 수 있는 유리기판 또 운영 자금을 통해서 다 대부분 투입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여러분 한마디로 날개를 또 달았죠. 바로 삼성전자와 애플이 2차 협력 거래사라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다 일일이 열거하진 않았지만 여러분 뭐 주요 고객사가 삼성전기다, LG 이노텍이다, 대덕전자다, 뭐 BH, 심텍, TLB 무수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만 당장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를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길게 보시란 얘기예요, 결국에는요. 물론 여전히 지금도 재매수 관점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선택과 집중은 잘 하시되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특히나 이 재료도 있고 어느 정도 맥락도 있는 이 태성이기 때문에 그동안 외인들이 매수한 이유가 분명히 있었죠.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정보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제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한 분 한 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태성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요. 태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이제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태성은요, 한마디로 지금 굉장히 많이 조정 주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소에서 투자 경고 지정 해제하면 또 올라가고 해제하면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지금 등락을 반복하되 중요한 것보다 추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미 추세는요, 우상향 추세가 지금 확실히 정해졌고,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흘러가느냐, 주가의 향방이 중요해지겠죠. 이제 앞으로 태성은요, 글라스 프로젝트라고 지금 명명을 하면서 연내에 잠재되어 있는 고객사의 테스트용 장비를 입고한다는 방침 중에 있고요. 더군다나 지금 고객사가 주요 기판 제조사와 또 일본, 중국의 PCB 제조사라는 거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태성이 여러가지 이슈를 안고 가는 것만큼 태성의 복합 동박 가치는 중국과 일본 유력 배터리 기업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장비가 공개된 이후에는요, 국내외 대형 배터리 동박 업체들이 너도나도 할 것 없이 지금 릴레이 미팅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 왜냐? 제가 아무리 말씀을 많이 드릴지라도 여러분 중요한 것보다 주가가 가느냐 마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인 만큼 지금 자리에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요. 또 마음 뺏기지도 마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또 어떤 또 이슈가 남아 있는 것인지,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하다 보면 당연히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절대로 여러분 스스로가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는 마시고요.
빠르게 차트로 한번 돌아와서 지금 정규장에서 하락하는 것처럼 보이죠? 아닙니다, 여러분. 다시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이제 주말을 내가 어떻게 보내고 준비하는가 그 여부에 따라서 다음 주 7월 1일 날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시작하냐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태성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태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빠른 대응과 더불어서 추가적인 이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이 주말 잘 보내시고 이제 다시금 새롭게 시작하는 또 7월 한 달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와 함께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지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6월 가기 전 마지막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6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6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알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AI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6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간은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AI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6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4000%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100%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MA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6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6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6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으로요. 그럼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010-4984-1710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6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